안녕하십니까, 유병운입니다. 오늘 저는 청양군 남양면 온직리 우리뜰 농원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꽃차는 몸이 좋다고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꽃차가 어디에 좋은지 농장 대표 박진서 씨와 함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저 귀농 오신 지 약 삼 년 됐다는데 언제부터 꽃차를 운영하고 있습니까?
제가 꽃차 한 지는 지금 이 년 됐습니다.
어,
이 년 됐고요. 이 메리골드는 지금 친환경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.
아, 인증을 받으셨다고요?
네, 네.
어, 우리뜰 농원에서 현재 그 꽃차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지금 현재 꽃차에 대해서 한 몇 가지 정도 품목이 있는지 한번 이 농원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.
꽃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메리골드, 목련, 구절초 종류는 지금 많이 있는데요. 제가 주종목으로 하는 거는 메리골드입니다. 메리골드를 천삼백 포기를 심어서 지금 현재 이 하우스에 있는 건 육백 포기 있습니다. 지금 육백 송이.
육백 송이.
네.
예. 메리골드가 어, 사람에 좋다는데 어디에 좋은가요?
어, 메리골드는 눈에 아주 좋습니다. 지아잔탄 성분이 있어서 루테인 성분도 있고, 어, 황반변성 있는 분들한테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.
어, 그래서 현재 그 메리골드를 많이 심으셨군요.
네.
음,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? 판매하는 방법은?
인터넷 판매도 있고요. 어, 이렇게 전화 주문도 오고 그렇습니다.